자, 총정리 들어갑니다. 아, 별거 아닌데 내용이 좀 많았어요. 위치 벡터, 내분점, 외분점, 무게중심의 위치 벡터. 증명하니라고 그랬습니다. 자, 위치 벡터는 한 점 O를 시점으로 잡아줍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린 A점에 이르는 벡터는 유일하게 하나가 결정이 된다. 어? 그리고 시점 O가 결정되면 A점에 이르는 벡터는 오로지 하나다. 뭐 이 말과 똑같습니다. 그랬을 때 위치 벡터란 말이 없으면 이 벡터 A와 같은 벡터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시점이 일치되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위치 벡터 시점을 고정시켜주면 이 A점에 이르는 벡터는 오로지 하나가 존재하는 겁니다. 유일한 벡터가 존재하는 겁니다. 이게 위치 벡터와 그냥 벡터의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때 위치 벡터의 성질은 뭐냐면 우리가 자, 벡터 AB가 있어요. 위치 벡터라고 한다면 시점이 고정된 겁니다. 그때 그 시점을 일반적으로 O로 표현합니다. 어? O로 표현해요. 평면좌표의 그 원점으로 표현 많이 해주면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 표현 많이 해주고, 그래서 이것을 시점 O로 표현하기 위해서 뺄셈 벡터 바로 OB-OA 뒤에서 앞으로. 응? 이겁니다. 그래서 B벡터 빼기 A벡터다. B벡터 빼기 A벡터다. 앞뒤가 바뀐다는 사실. 벡터 AB는 B벡터 빼기 A벡터다. B벡터 빼기 A벡터다. 명심. B벡터 빼기 B벡터 빼기 A벡터. B벡터 빼기 A벡터다. 이렇게 표현. 이렇게. 그림상 표현. 내분점과 외분점 위치 벡터. 그게 이제 어렵지 않습니다. M 대 N으로 내분한 점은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내분한 이 내분점 P 벡터는 어떻습니까? M 플러스 N분의 M cross N cross. 공식. 쉬워요. 이렇게 정리해 줍니다. 그 다음에 암기호는 크로스 가는 겁니다. 외분점 벡터는 어때요? 우리가 M-N 대 N으로 내분하는 것과 똑같은 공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플러스 N 자리에 마이너스 N만 들어가면 됩니다. 내분점 벡터에. 오케이? 됐습니다. 요거. 그 다음에 위치 벡터를 했을 때 중점 벡터는 1대1 내분점 벡터니까 2분의 벡터 A 더하기 벡터 B다. 정리할 수 있겠죠. 무게중심의 위치 벡터는 우리가 이것은 세 벡터를 A 벡터, B 벡터, C 벡터를 벡터 A, 벡터 B, 벡터 C를 3으로 나눠주면 된다. 더해서 3으로 나눠주면 된다. 간단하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늘의 명언 문구 응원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하자. 그럼에도 내가 나를 응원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